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내일과 오늘 밤 날씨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가장 먼저 현재 상황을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얘가 바로 레이더 영상에 보이는 비구름인데요. 현재 비구름대가 제주도를 지나서 점점 남해상으로 확대됨에 따라 오늘 오후가 되면은 부산을 포함한 경남 남해안 지역에서도 점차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한 지금 잘 보시면은 서해상으로도 비구름대가 있는데요. 이러한 비구름대는 시간이 갈수록 점차 약화됨에 따라 여기 있는 비구름대는 이러한 세력이 아니라 절반 수준으로 약화된 상태에서 충남 지역에 영향을 주겠습니다. 그 반면에 수도권 지역에서는 여기 있는 비구름대는 그냥 단지 남풍기류하고 북풍기류가 만나면서 수렴함에 따라 생긴 비구름으로 오래 가지 않을 것입니다. 이에 따라 여기 있는 비구름대는 그냥 무시하시고 수도권 지역에서는 비는 거의 오지 않고 약한 비가 간헐적으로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현재 수증기 영상입니다. 여기 보이는 압력이 바로 건조기인데요. 지금 북쪽에서부터 차가운 한기가 남하함에 따라 건조기 파고들면서 기압골 후면으로 차고 건조한 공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어제 내몽골 지역에서 황사가 발원했는데요. 이러한 황사가 바람을 타고 유입되다가 건조역, 즉 침강하는 구역에 만나면서 빠르게 하강함에 따라 지상 부근, 즉 오늘 밤과 내일 새벽 사이에 수도권 그리고 전남 해안을 중심으로 약한 황사가 나타나겠습니다. 황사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이따가 제가 뒤에서도 언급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중요한 것은 지금 전리저기압의 후면으로부터 차가운 한기가 빠르게 남하함에 따라 곧 있으면은 강한 바람이 불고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고, 지금 남서풍이 강하게 불어오면서 남해안 지역 중심으로 또 많은 비가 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현재 기온입니다. 아직까지는 한기가 남하지 않아 게다가 오늘 새벽 사이에 구름이 끼면서 내륙 부근으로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다행히도 구름이 남아있으면서 햇빛을 차단함에 따라 기온 자체가 그렇게 크게 오르지 않아서 이십 도 미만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오늘 밤부터 차가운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은 기온이 크게 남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현재 기압 배치입니다. 지금 여기가 바로 북태평양 고기압이고요. 검색선이 바로 상층 제트를 뜻하는 오팔이공 지피엠입니다. 그 외 나머지도 다 지위고도인데요. 우선 지금 잘 보시면은 태풍인지 저기압인지가 필리핀 서쪽 해상에 있고 여기서부터 북풍기류가 유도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 동쪽에서 지상에 고기압이 있는데요. 이러한 지상 고기압으로부터 남동풍이 쭉 들어옴에 따라 지금 제주도 동부 해상을 중심으로 여기 있는 북서풍하고 여기서 보는 남동풍이 만나 이러한 수렴대, 즉 전선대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뒤에서 언급하겠고, 지금 우선 북쪽에서부터 차가운 전류저기압이 여기서 지나가고 있고요. 이에 따라 북쪽에서 약한 기압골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기압골은 점차 시간이 지나서 약해지고, 그리고 또한 지상에 있는 약한 수렴대 역시 오백 헥토파스칼의 풍향이 북서풍으로 바뀌게 되면은 점차 약화되어서 지금 서해상에 있는 구름대도 수도권에는 거의 영향을 주지 않고 점차 소멸하겠습니다. 그 외에 지금 남부지방에서도 또 다른 기압골이 진행되는데요. 이러한 기압골은 기압골 자체도 문제지만 아까 말한 것처럼 일본 동쪽에 있는 고기압하고 필리핀 서쪽에 있는 저기압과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이와 같은 전선대가 만들어졌다고 했었습니다. 이러한 전선대는 경합성이 매우 강하므로 와도, 즉 소용돌이도가 다른 곳에 비해서 두 배 이상 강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저기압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이러한 저기압으로부터 남풍계열의 바람이 부산 부근으로 유입됨에 따라 오늘 저녁부터 오늘 밤 사이에 부산을 포함한 경남 해안을 중심으로 상당히 많은 비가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일본 동쪽에 있는 고기압의 남동풍 그리고 필리핀 서쪽에서 유도한 북서풍과의 수렴대로 인한 전선대로부터 경합성이 매우 강해짐에 따라 저기압이 만들어지면서 이러한 저기압이 남동풍 혹은 남풍 계열을 유도함에 따라 부산 부근을 중심으로 다량의 수증기가 들어와서 많은 비가 올 수 있다는 것이 오늘 밤의 부산 지역 날씨입니다. 그래서 확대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바로 저기압이었는데요. 이 저기압이 남풍 계열의 바람을 유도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부산의 지형상 산맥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남풍 계열이 곧장 들어오게 되면은 이곳 금정산 일대에서 상승기류가 발달함에 따라 이번 강수는 금정구, 동래구를 포함한 부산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더 많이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게다가 또 초반에 남서풍이 불게 되면은 백양산맥 서쪽인 김해, 창원, 그리고 거제도 일대에서도 상당히 강한 비가 오겠는데요. 다만 이번 경우는 대부분 다 보통 비가 오다가 강한 비는 중간중간에 내리기 때문에 그냥 우산만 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은 좀 두꺼운 우산을 가지고 계시고, 그 외에 다른 강수구역은 이렇게 됨에 따라 이번 강수는 거제도, 부산을 포함한 동해안권 지역에서는 상당히 오래 내릴 것이고, 그 외 지역은 점차 서쪽 부분부터 날이 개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전망입니다. 우선 내일은 북쪽에서부터 아주 차가운 쐐기형 기압골이 지나감에 따라 이 후면으로 고기압이 만들어지겠고요. 이 고기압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대륙 고기압입니다. 즉 쉽게 말해서 책에서 봤던 대륙 고기압 확장에 따라 한기가 남하겠으니까 실제로 이루어지면서 내일은 북쪽에 있는 고기압으로부터 차가운 한기가 쭉쭉 들어옴에 따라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이에 따라 내일과 모레는 오늘과 어제와는 달리 기온이 크게 떨어지고 바람도 매우 세게 불매 따라 옷을 단단히 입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황사 전망입니다. 지금 얘가 바로 황사의 모습인데요. 지금 여기가 바로 북쪽에 있는 기압골이고 여기는 남쪽에 있는 기압골입니다. 근데 남쪽에 있는 기압골은 지금 무시하고 북쪽에 있는 기압골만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북쪽에 있는 기압골 후면으로 차가운 공기가 점차 빠르게 남함에 따라 여기서 하강기류가 유도가 되면서 상층에 있는 황사 먼지가 지상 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황사가 나오고 있고요. 이런 황사는 기압골에 지나가면서 점차 수도권 그리고 전남 해안 중심으로 영향을 주겠습니다. 특히 이번 경우는 바람이 이렇게 불러다가 곧장 북쪽에 있는 차가운 공기가 쭉쭉 남하함에 따라 다행히도 황사는 금방 물러갈 것이고 내륙 깊이 들어오지 않고 그냥 바다를 따라 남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 밤과 내일 새벽 사이에서는 황사 농도는 올라가겠지만 내일 아침이 되면은 빠르게 나아지겠습니다. 그러면 요약해보겠습니다. 일단 내일 날씨는 전체적으로 매우 맑을 것입니다. 그 말은 북쪽에서부터 차고 건조한 공기가 쭉쭉 들어오면서 구름 자체가 모두 소산되어서 하늘은 매우 맑겠지만 다만 우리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추울 것입니다. 즉 기온이 크게 떨어지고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음에 따라 내일은 체감 온도가 크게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오니 옷을 단단히 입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밤과 내일에 대한 날씨 브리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